아저씨 퇴근 몇 시에요? 퇴근 몇 시냐고요? 형 내가 병신 내 여자니까 나이 씨발 새끼야 그만해 <웃음> <웃음> 어 <웃음> 뭐야 와, 진짜 못한다, 네 옷. 야, 씨발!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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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빨리 줘 어? 날아볼까? 야 누가 내 셰리프.. 셰리프 아니고 그... <laughs> 그... <laughs> 아야 빨리 줘 <laughs> 아이 씨X 오야내 셰리프 어디 갔어 여기 뭐? 오케이. 뭐 하는 거냐 너 <웃음> <너는>. <웃음> 들어왔다 <웃음> 자, <날아가. 웃음> 어? 많이 아픈데 야, 피 킹하지 마. 피 킹하지. 마명어 1명 남았어. 1명 으았어 1명 남았저 새끼. 남았어. 1명 남았어. 1명 남았어. 1명 남았어. 2명 남쪽왼쪽명 남았어. 2명 쪽았어 2명 남았어. 2명 남았어. 2명 남았어. 2명 남야어 2명 남았어 자유분야 잘, 잘 들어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 <목소리> 이게 클릭이야 이병 이명장 형아 아, 엉덩이 크냐? 이게 존나 큽니다. 바이. 야, 받라 어 할카스 새끼 이거요 <laughs> 몇 타치 <laughs> 상 타치 이거야 <laughs> 이거야 이거 그냥 B로 돌리면 이기 너 B B로 쭉 가봐 <laughs> 아좋됐네 <웃음> <웃음> 이건, 이건, 형, 형, 준이가 죽인 거야. Oh, 오 h o oh, 리 h oh, oh, 뭐야? 어디야? h 발 <시발. 웃음> <laughs> 당연히 욕심, 욕심쟁이 같은 년, 진키 아이스. 지금 뭐라는 거야? 갑자기? 아, 얘 정신이 됐냐? 왜? 안 만나, 절대 안 만나. <웃음> 어? <웃음> <웃음> 살려둘 만하니? 응, 왔더 누구야? 오, 나 방금 존나 똑같았지 않았냐? <laughs> 막크 진짜 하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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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버그난거아아아아아 아아아아 하하하하하하하 너 죽었어 방금 너 내가 100번 죽였어 방금 아니야 1 0 아니고 15번 정도야 니 얼굴 오케이 역시 확보. 해봐 시박 일끼야 아니야 여기 여 승무나. 방금 승무니한테 VD 32D 줬어. 여기다 <laughs> 이들아 <laughs> 시작하지 하고 가지 말아봐 내가 레전드 장면 하나 보여줄게. 다시 만날 <laughs> 거야. 왜 이래? <laughs> 버러지. 방벽. 생성. 도망칠 곳은 없다. 목표 <laughs>